지난 어, 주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 그리고 후원 그리고 직접 참여하신 여러 어, 여덟 분의 우리 선교사님들, 단기 선교사님들과 함께 또 다른 두 교회에서 어, 참여한 열세 명 포함해서 스물한 명의 단기 선교사들의 헌신적인 순교, 어, 수고 덕분에 단기 선교를 오하이오 데이턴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아, 특히 우리 성도들은 어, 참 체력적인 한계를 막 넘어서면서까지 수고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막 급기야는 막판에 다 몸이 고장이 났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요, 막 전쟁을 했어요. 전쟁을 막 해가지고 이겼는데 다 부상병이 됐어요. 부상병. <laughs> 그런 느낌이 이렇게 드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맡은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시고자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어, 참 감사하고, 저도 어, 몸이 뭐 가기 전부터 좀 안 좋았는데 뭐 완전히 어, 지금 왼쪽 귀가 잘 안 들려가지고, 아, 감사한 거는 우리 교인 성도님들 중에서 귀가 잘 안 들리는 분이 있는데 어, 이해가 가요. 이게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진짜 생각도 잘 안 나고 말도 잘 안 나와요. 귀가 안 들리는데 왜 말이 잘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생각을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도 좀 느려요. 많은 게 어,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오른쪽은 이 티엠제이라고 그러죠. 이, 이 턱관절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씹는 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대충 씹고 삼키게 되더라고요. 아, 이것도 지금 문제고, 아무튼 어쨌든 예배가 우선이라서 예배를 드리고 나중에 의사 선생님한테도 한번 가볼 예정인데, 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참 어, 다 제대로 성하게 온 분들이 별로 없을 만큼 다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도 어, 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수고를 통해서 또 어, 놀랍게 역사하시고 또 어, 그 역할들을 잘 막, 막 감당하게 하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자세한 단기 선교 보고는 우리 다음 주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을 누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복음 전파의 다섯 가지 단계를 설명해주고 있죠. 어, 원래 초에도 이 말씀을 전했는데요. 같은 내용, 같은 본문이긴 하지만 좀 다르게 전하려고 합니다. 참 그 중에서도 전하는 자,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가 왜 중요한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거꾸로 되짚어가면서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믿음을 가지기 어렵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선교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가는 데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이죠. 나와는 다른 환경, 다른 세상, 다른 차원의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선교입니다. 뭐 꼭 외국을 가야 되고 뭐 다른 지역을 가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일단은 가야 되는 거죠. 내가 안주해 있는 아주 편안한 자리를 떠나는 것에서부터 선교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구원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어, 이 복음 전파의 다섯 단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어, 또 말씀을 통해 도전받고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구원을 확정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구원의 조건은 뭐 세례를 받아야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어, 십일조를 해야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어, 또 교회에서 봉사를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 것도 아니죠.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믿음을 고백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한 분, 이 세상에 유일하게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받게 하셨어요. 다른 방법으로 구원의 방법이 있으면은 적어도 한 가지만 더 있으면은 그 방법을 하면 되잖아요. 근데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알려줘야 되는 거죠. 이것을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근데도 이 사실을 몰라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입으로 시인하는 것과 마음으로 믿는 것이 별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죠. 어떤 분들은 나는 믿기는 믿는데 마음 속으로만 믿어요. 아유, 뭐, 네 말하기는 좀 어, 창피하고 믿음도 없는데 뭘 믿는다고 말하기도 좀 어, 그렇고 하니까 그냥 속으로만 믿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믿음은 그런 게 아니죠. 믿음은 표현되어야 믿음이에요. 표현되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계속 시인하여, 시인하여 이런 말이 나오죠. 시인한다라는 말은 그냥 자기 혼자서 아, 암묵적 동의, 뭐 아유 그래 나는 예수님을 믿지, 나는 예수님을 믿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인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을 왜 알리지 못할까요? 자기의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때가 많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내 삶의 모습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모습들이 너무나 자기 스스로도 알고 주위 사람들도 아니까 부끄러워서 말 못할 때도 많아요. 하지만 그 사고방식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완벽해서 내 믿음이 위대해서 대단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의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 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피로 값주고 우리를 선물로 주신 것인데 마치 내가 뭔가를 잘 갖춰 놓으면은 그 구원이 내 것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어, 그 생각이 우리를 어, 시인하는 일에 어, 자꾸만 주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주이심을 믿는다면 나의 연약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무슬림들 어, 보면은 여성, 여성들은 막 히잡이나 부르카 막 이런 거 막 다 덮어 쓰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어, 수영장에 가도요, 팔다리를 내놓지 않게 해서 긴 옷을 입어요. 딴 사람들은 다 뭐 비키니 입고 뭐 수영복 입고 이렇게 하는데 다 그러고 들어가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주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한 번씩 더 보게 되죠. 아, 저 왜 저렇게까지 하나, 불편하게, 이런 생각이 들죠. 어, 뭐 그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계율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자기들이 무슬림이라는 것을 드러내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불이익도 많이 겪게 되었을 것이죠. 어, 뭐 수영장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에서 모든 삶, 삶의 환경 속에서 어, 어려움을 당할 경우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숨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말 생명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유대인들은 머리에 이렇게 키파를 쓰거나 아니면은 중탱, 이, 이 구렛나루를 이렇게 남자들은 이렇게 막 하고 자기가 유대인인 것을 어쨌든 티를 내요. 표를 표시를 하죠.
그런데 생명의 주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는 그 그리스도인 됨을 숨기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믿음을 드러내는 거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드러냈는데 아유, 너같이 생활하면서 무슨 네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네가 교회를 다닌다고 교회 다니면서 왜 그렇게 살아? 똑바로 살지. 이렇게 손가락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손가락질이 무서워서 내 믿음을 숨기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럴 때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고 얘기를 하셔야죠. 여러분 완전하면 뭐 교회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천국 바로 직행하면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에 남겨두셨을까요? 어, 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받아서 거룩한 모습에 힘쓰고 그래서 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갖춰가도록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부족하지만 부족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증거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완전하면요, 전도하기 더 힘들어집니다. 근데 내가 부족한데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여 주셨으니 감사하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할 때에 아, 저 사람 저렇게 모자라는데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면 나도 교회 다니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가능성들을 사람들이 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나의 믿음 없음을 부끄러워해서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어, 모습보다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또 그 복음의 능력들을 의지하면서 어, 말씀을 전하기에 또 우리의 그런 믿음을 드러내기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예. 사도 바울은 복음은 부끄러워해야 될 일이 아니라 자랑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사람들을 생명을 살리는 그런 능력을 가진 귀한 하나님의 선물인데 왜 이것을 부끄러워합니까? 그것을 드러내야죠. 이 복음이 나를 살렸기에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을 공개적으로 시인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삶, 구원받은 인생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주가 되십니다.
나의 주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나만의 주님이 아니시라 모든 사람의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전도해야 되는 것이죠. 십일 절 말씀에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그 인생을 내가 부끄럽게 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또 주님이 되셨다라는 말은요, 나의 생명 자체가 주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특별하게 택하신 백성이다, 특별한 민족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어, 다른 민족에 대해서는 우습게 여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뭐 우리는 하나님하고 상관없이도 한민족에 대한 우월성을 또 굉장히 그렇게 강조하고 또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고 스스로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민족이 탁월하다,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우월성 속에는 또 미국에 살면서 어느 순간에 다른 계층에 대해서는 어, 무시하고 또 열등한 존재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 그건 잘못된 것이죠. 문화적 차이가 우리의 눈에 보일 때는 미개하게 보일지라도 아마존 원주민들이나 아프리카에 사는 부족들 사람들조차도 그들 나름대로의 그 문화의 가치들이 있고 존중해야 되는 것이죠. 한국 문화를 외국 사람들, 서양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해를 못해서 또 미개한 민족으로 생각할 때도 있었습니다. 요즘은 이 케이팝이나 여러 가지 한류로 인하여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한류에 대해서, 한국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을 하고 한국을 뛰어난 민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평가를 해주지만 과거에 그랬나요? 그러지 않았죠. 그러나 이러한 가치관들은 세상에서의 그냥 조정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이 이해를 하면서 좀 더 그, 그 문화를 존중해주고 또 그 민족에 대해서도 인정을 해주지만 하나님의 눈에 보실 때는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동일하다는 것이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차별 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유대인에게도 주가 되게 하셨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그들은 스스로 구원의 길들을 박차고 어, 포기하는 것입니다.
헬라인들, 이방인들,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정말 지옥의 땔감처럼 생각하던 그러한 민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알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이들이 예수님을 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 누구의 주, 주실까요? 오늘 본문에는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모든 사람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십일 절에서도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든 사람의 주가 되게 하셨어요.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다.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한 민족, 특정 민족에게 제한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모든 민족과 모든 족속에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주는 한 분뿐입니다. 세상의 주인은 한 분뿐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주인이 이분일 거야, 주인이 저분일 거야 이렇게 스스로 만들 수 있겠지만 실제는 그렇지가 않죠. 여러분, 어떤 아이의 어머니는 한 사람뿐이에요. 그죠? 자기가 나는 어머니가 둘이야 셋이야 뭐 그렇게 믿거나 말거나 정말 자기의 육체적 어머니는 한 사람인 거죠. 한 사람. 어떤 것을 만들었을 때 어떤 이, 이 우주를 만드신 분은 한 분뿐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도 한 분이시다. 주가 여러 명이면 사실 아무나 믿고 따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아유, 아무 종교나 믿으면 되지. 아무 신이나 믿으면 그 신이 복 주겠지. 그러면 좋겠는데 세상의 주가 한 분뿐이니까 문제라는 것이죠. 그 주를 믿지 않으면 다른 것은 다 쓸데없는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가 한 분이시라면 그 주는, 그 주님은 당연히 모든 분의 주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알라를 믿는 그 무슬림들도 그들에게서 진짜 주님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런데 그들은 다른, 다른 그런, 어, 신을 믿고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가치, 그 개념들은 같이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주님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기준으로 대하고 계세요. 한민족이니까 아니면은 유태인이니까 더 어, 대단하게 어, 특별하게 어, 가산점을 부여하고 이러지 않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이런 모든 사람의 주로서의 그 기준을 정확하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 찬양 있죠? 찬양해 볼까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세. 아멘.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말할 때 이 부른다라는 말은 신적인 존재를 향해서 간청하거나 예배하거나 찬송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냥 그냥 아유, 하나님, 주님 이렇게 부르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철수야, 뭐 영희야 이렇게 부르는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배 행위예요. 간구하는 것이고 찬양하는 것이에요. 주를 부른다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전제로 주님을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복음 사역은 우리의 순종의 발자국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복음 전파의 다섯 가지 순서, 단계라고 할까요? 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십사 절 십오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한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찬양하고 부르짖게 되는 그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그 과정을 역행해서 거꾸로 역순으로 짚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부르지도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지도 않, 않을 것이고 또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믿음이 있어야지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주님께 간구하게 되죠. 근데 그 믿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랫동안 뭐 굴 속에 들어가서 묵상하다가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생명의 구주이시구나 깨닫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누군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들어서 그 복음을 들었을 때에 그 믿음이 생겨나고 자라게 되죠. 복음을 듣기 위해서는 복음을 누군가가 전해야 합니다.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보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의 사역의 과정을 아까 전에 우리 영어 설교에서도 보였지, 보셨지만 처음에는 보내심, 보내시고 그 다음 전파하고 그리고 듣고 믿고 그 다음에 어, 부르짖고 간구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들도 예수 믿게 된 과정들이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갔음을 보게 됩니다. 혼자서 어 그냥 득도해서 예수님 믿게 된 경우는 별로 없지요. 부모님, 가족, 친구 또는 직장 동료, 이웃을 통해서 아니면 생면부지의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기도 합니다. 그들의 초청에 의해서 교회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듣게 되면서 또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죠. 자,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의 첫 출발점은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 발걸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 이것을 오늘날 교회가 하지 않아요. 오늘 십오 절 말씀에서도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복음을 들고 발을 한 걸음 내딛는 그 순간부터 선교가 시작이 돼요. 사도라는 말은요, 보내심을 받은 자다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말했죠. 선교사들도 사실 우리가 그런 의미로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을 선교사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의 지상명령처럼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아라, 가라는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만 모여서 교회 공동체 속에서 딱 폐쇄된 집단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했죠. 사람들을 다 오면은 제자 삼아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 가야 됩니다. 발걸음을 내딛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정을 향해서 갈 수도 있고요. 우리의 일터를 향해 갈 수도 있고 이웃을 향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타지나 또는 타국에까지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복음은 우리 안에서만 이렇게 숨겨져 있거나 간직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헬라어로 어, 이것을 비밀이라고 신비라고 얘기하는데 μυστήριον. μυστήριον이라는 것은 감추어져 있지만 어, 이것은 하나님의 때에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드러나게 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복음이 만천하에 증거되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셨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발을 들고 한 걸음 나아가서 어, 보내심을 받은, 받은 자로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믿음이 연약하더라도 여전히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는 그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나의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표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세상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의 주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차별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어, 나를 통해서 예수 믿게 될 때 그 사람들이 나의 형제이고 나의 가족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어, 이 복음의 어, 귀한 소식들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단기 선교를 또 우리가 함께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의 수고 덕분에 참 많은 그런 도움들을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었고 또 은혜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일뿐만 아니라 뭐 단기 선교 한 번으로 모든 일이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죠. 이것은 작은 부분에 속하죠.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삶 속에서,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내가 살고 있는 속해 있는 그런 공동체에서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불러 모아주셨고 예배 후에 우리를 세상을 향해서 보내실 것입니다. 보내실 때 그, 그 나아가는 발걸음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